합시다. 주님의 사랑을 널리 전합시다. 예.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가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는 귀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 땅에 선포하는 선포자들로 서게 되기 바랍니다. 첫 번째 부활절 새벽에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은 너무너무 커다란 두려움과 당황함 속에 놓였었습니다. 그들은 주님이 무덤에 고이 누워 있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그리고 그 무덤 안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장례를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무덤 문이 막혔을 것을 생각하고 누가 그 문을 열어줄까 염려했었는데, 그들의 모든 생각과 모든 염려와 모든 기대는 다 사라지고 그들에게 주어져 있는 환경은 무덤 문이 열려 있고 무덤이 비어 있고 무덤에 아무도 계시지 않은 모습을 목격하게 된 겁니다. 새벽에 무덤에 갔던 여인들은 그래서 무척 놀라고 두려움이 크게 휩싸여서 떨게 됐습니다. 이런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던 여인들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너희가 어찌 살아있는 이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그가 여기 계시지 아니하다. 그가 갈릴리에 계실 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기억해라 라는 말씀을 해주었어요. 성경은 그 갈릴리에서 하셨던 말씀이 고난의 예고와 함께 말씀하신 내용인데, 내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의하여 잡혀서 나를 이방인의 손에 넘기게 되고 이방인들은 나를 죽이게 될 거고 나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일들을 기억하라고 했던 것을, 그 말씀을 기억하게 돼요. 아, 지금 3일째고 지금 여기 계시지 아니하고 그가 죽은 자 가운데 계시지 않고 살아계시구나를 알게 된 여인들은 달려가서 제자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여인들은 장례를 마무리하고자 위해서 무덤을 찾아왔었지만은 그들은 죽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었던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 승리하셨다는 사실을 미처 깨닫지 못하고 그 밤을 초조히 보내다가 새벽 미명에 무덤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믿고 기다리느냐, 믿지 못하고 떨고 있느냐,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같은 날 같은 시간을 지내는데, 같은 날 같은 순간을 맞이하는데 어떤 사람은 믿고 기다리며 소망 중에 바라보고 부활하신 주님을 고대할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아직도 누워서 죽은 자 가운데 있을 것이요, 아무 역할 못하는 죽음 권세에 사로잡혀 있을 것이라고 확실하게 생각하고 그 장례를 치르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슬픔 속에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의 현실을 한번 지켜보면은 부활의 신앙을 가졌느냐 안 가졌느냐에 따라서 그 신앙생활의 색깔이 다른 거예요. 열심히 경건하게 열심히 자신의 삶을 절제하며 금욕적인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의 어떠한 삶 속에 조금이나마 더 참여하고 싶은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부활의 신앙이 없기 때문에 기쁨이 없고 평강이 없고 두려움과 떨림만이 그의 앞에 있는 거예요. 그 믿음 생활하는 것도 두려움 때문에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하지 않으면 율법에 걸릴 것 같아서 자기 스스로를 해방시키기 위하여, 자기 스스로를 자유케 하기 위하여, 자기 스스로를 만족시키기 위하여 하는 말 그대로 율법적인 신앙이 되고 마는 거예요. 그러나 부활의 신앙을 갖고 있는 성도는 부활 그 자체로 말미암아 이미 죽음 권세, 사망 권세, 죄악 권세를 이기고 깨뜨리고 승리하신 주님을 영접하고 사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이든지 생명의 기운이 넘치고 영적인 평안과 기쁨 속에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 주일마다 이것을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매 주일 아침이 무슨 날이냐? 바로 부활주일 아침과 같은 심정으로 맞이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날이라고 정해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날입니까? 죽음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여 부활하신 날, 그날을 기점으로 그날을 중심으로 모이기 시작해서 오늘 기독교의 주일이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유대교의 안식 후 첫날입니다. 그게 오늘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매 주일마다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기 원하는 이런 신앙의 자세를 갖고 부활절 아침에 주님을 만나는 기쁨을 가지고 주님 전에 나와 기쁨으로 섬기며 찬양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부활절 아침은 그런 면에 있어서 여기에 기준에 못 미쳐요. 첫 번째 부활절 날 아침은 사람들이 두려움에 있었습니다. 어둠 속에 있었습니다. 슬픔 속에 있었습니다. 불신 가운데 있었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16장이나 누가복음 오늘 11절 이하를 보면 예수님 부활하신 소식 전했을 때에 들었던 그 소식 전해받은 제자들이 허탄한 소리로 여겼고 믿지 아니하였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의심하는 자가 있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믿지 아니하고 허탄한 이야기로 생각해버리고 의심한다라는 건 믿음이 없다는 뜻이죠.
예수님께서 분명히 사흘 후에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했는데 그것을 믿고 기다리고 준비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기 준비하고 있는 이 여인들조차도 무엇을 준비했냐면 예수 시체에 넣을 향품을 준비했다는 거예요. 예수 시체를 마음에 생각하고 향품을 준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준비한 사람이면 결코 향품을 준비하지 않았을 거예요. 결코 향품을 준비할 것이 아니라 새 옷을 준비하든지 아니면 꽃다발을 준비하든지, 정말 주님 정말 며칠 동안 고통 중에 있으신 게 물도 마시고 식사도 하시도록 음식을 준비할 수도 있어요. 전혀 그러지 못한 걸 보십시오. 그들은 아직도 어둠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죽음 권세, 죄악 권세의 그 어두움이 그들의 마음을 들어차우게 있었기에 부활의 아침에 그들의 마음엔 기쁨과 설렘이 아니라 무서움과 떨림과 불안함이 그 마음을 좌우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첫 번째 부활절 아침을 맞은 게 아닙니다. 우리는 벌써 2000년을 주님의 부활을 찬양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아온 그런 성도들입니다. 그 대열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주님의 부활하신 아침을 맞이하고 있으니 누구보다도 기뻐하는 마음, 누구보다도 밝고 건강한 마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속에 있는 이 흥분되고 기뻐하는 이런 마음으로 가득 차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맞이하고 부활의 기쁨을 맞이하는 성도들의 마음은 어둠의 권세에 잡혀 있으면 안 됩니다. 죄의 권세에 잡혀 있으면 안 됩니다. 사단의 간교한 조작과 우리들 속에서 들어와 우리를 조종하려고 하는 이러한 악한 사탄의 기운에 사로잡혀 있으면 안 됩니다. 오늘 이 부활절 아침에 우리 주님의 생명의 능력으로 충만히 덧입힘을 얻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지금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너희와 함께 영원히 거하겠다고 말씀하시고 항상 주께서 우리 곁에 계시겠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부활하신 주님과 이 시간 연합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전에 죄악된 권세에 사로잡혀서 모든 악한 사탄의 감정과 죄악된 생각과 말과 행실에 사로잡혀 있었다면 이제 주님의 은총 안에서 부활하신 주님과 연합하는 성도답게 우리에게는 새 마음, 새로운 감정, 새로운 언어, 새로운 삶의 습관이 자리 잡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그런 면에서 주님의 부활하심에 동참하기 원하는 간절한 소망을 가지시고 나를 어거하고 나를 이끌어왔고 나를 주관했던 지난날의 가치관과 지난날의 더럽고 추한 악한 죄악된 습관들 앞에 우리는 단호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여 끊어내고 그 권세를 십자가의 능력으로 누르셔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명령하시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선포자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속에 들어와 사탄이 작용하려고 할 때마다 명령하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분명히 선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체험한 이후에 얼마나 담대해졌는지 몰라요. 자신들이 죽은 줄만 알았던 예수님이 부활하시어 자기들에게 오시어서 평안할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며 주님과의 부활하신 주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진 이후에 그들은 담대했습니다. 더 이상 다락방에 숨어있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저들은 웅성거리고 한 곳에서 방황하는 병아리 모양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저들은 세상으로 나아갔습니다. 세상으로 나아가 주 예수는 부활하셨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달아 죽인 예수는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고 우리 온 이스라엘의 임금과 구주로 세우셨느니라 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널리 선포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저들에게 구원의 역사, 죄사함의 역사, 하나님께서 저들을 사랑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선포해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기에 우리의 본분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죄 가운데 빠져있게 만들면 안 되는 거거든요. 우리를 더 이상 그리스도인답지 못하게 초라하게 만드는 사탄의 계교와 사탄의 조작에 놀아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3인성호라는 말이 있듯이 세 사람만 모여서 떠들어도 호랑이 나타났다, 호랑이 나타났다, 호랑이가 있다라고 하면 호랑이가 진짜 있는 걸로 사람들이 믿었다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는 부활의 소식을 증거하고 부활의 주님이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새롭게 했다고 간증하고 그걸 외치는 사람들이 하나 둘 셋 늘어나면 바로 하나님의 역사가 저들에게 전달되어지게 될 것이요, 저들의 마음속에 주님의 부활의 역사를 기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 때의 사도들은 이렇게 나아가 복음 증거할 때에 위험이 닥쳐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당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고 전하지도 말라고 하는 위협이 왔습니다. 그들의 등짝에는 따갑고 아픈 채찍이 들어왔습니다. 그들에는 손목과 발목에는 쇠사슬이 차여졌습니다. 심하게는 돌에 맞아 죽어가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예수 부활 증거할 때에 누가 예수를 부활을 증거하는 사도들을 없애고자 했습니까? 누가 예수 복음 증거되는 걸 막았습니까?
바로 예수를 대적하던 자들이에요. 예수를 죽인 자들이에요. 예수를 모함한 자들이에요. 예수에게 십자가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정치범으로 몰아서 죽게 만들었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당시 유대인의 지도자들입니다. 그들은 온 세상에 퍼져나가는 예수 부활의 소식을 가로막으려고 했습니다. 그것을 훼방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제자들이, 병사들이 잠든 사이에 훔쳐갔다고, 예수 시체를 훔쳐가고 부활했다고 말하는 거라고 거짓말을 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을 가로막는 세력은 사탄의 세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정하고 그것을 가로막고 그것이 더 이상 퍼져나가지 못하도록 막으려 했던 자들이 바로 사탄의 종자들이었고 마귀의 수하에 있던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형식적으로는 그들이 가장 경건한 자들이었고 가장 경건한 종교적 지도자 위치에 있던 자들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게 아이러니합니까? 최고로 열심히 믿는 성도들이, 최고로 열심히 주를 위하여 헌신한다는 사람들이 부활의 주님과 전혀 다르게 산다면, 주님의 모습과 전혀 다르게 살아간다면, 주님이 가시는 길과 정반대의 길을 걷는 이런 태도를 보인다면 이게 어찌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을 전할 교회의 모습이며 이게 그리스도에게 영광을 돌리는 모습이겠습니까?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돼요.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빛과 소금처럼 살아야 돼요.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의 이름을 더럽히고 그리스도의 이름에 불명예가 오도록 살아서는 아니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훼방하면 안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한국 기독교가 이제 140년도 채 안 된 교회가 늙어가고 있어요. 병들어가고 있어요. 무너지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복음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복음을 안 믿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한국교회 모의 믿음에 대하여, 한국교회 성도들에 대하여 한국교회의 미래를 진단하는 신령한 목회자들의 눈에는 한국교회는 예수를 안 믿는구나, 예수를 안 믿고 있구나, 부활하신 예수를 안 믿는 게 아니라 예수를 이용하고 있구나, 예수의 이름을 부르기는 하나 예수와 함께 살지 않고 있구나, 이걸 진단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빠진 교회는 죽은 교회예요. 예수 정신, 예수 십자가, 예수 부활이 없는 교회는 죽은 교회예요.
모양 갖추고 있으면 소용없어요. 건물 가지고 있으면 소용없어요. 사람들 많이 모였다고 능력 있는 거 아니에요. 예수 부활이 능력이에요. 믿습니까? 예수 부활의 능력을 힘입으셔야 돼요. 한국교회가 왜 이렇게 빨리 늙고 병든 교회가 돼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무나도 우리는 기복적인 신앙을 지켜왔어요. 기복적인. 여러분, 한국교회 교인들 중에 영적 우울증에 빠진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진단해 보니까. 네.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욕심과 자신의 마음의 소원만을 하나님께 아뢰는 기도를 해온 나머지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우울해지는 거예요. 기도는 했는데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우울해요. 그래서 교회에 나오는 게 아무 의미가 없다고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복적인 신앙의 한계입니다. 이게 주여 복을 주십시오, 복을 주십시오 하면서 살다가 보니까 자기가 정말 복을 받을 거라고 착각을 하고 살았고 자기 스스로 그리고 만들었던 복을 자신들의 신앙의 목표로 삼았어요. 여러분, 신앙의 목표가 어떻게 자기 마음에 생각하는 복이 신앙의 목표냔 말이에요. 우리 신앙인들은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면서 마침내는 주님의 부활과 영광에 동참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거기에 이르길 원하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모든 자랑으로 여길 것들 다 배설물로 여기고 앞만 보고 달려가는 거예요. 이미 잡았다 함도 아니고 얻었다 함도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나는 앞에 있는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을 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주님과 하나 되기 원하고 주님과 같은 신령함과 주님과 같은 영광과 주님과 같은 기쁨 속에 거하기를 원하는 믿음이 우리의 삶의 신앙의 초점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라면 내가 나를 비우고, 그것을 위하라면 나를 절제하고, 그것을 위하라면 내가 십자가에 못 박고, 그것을 위하라면 내가 핍박이라도 받아가 가겠다. 이게 사도 바울이 보여주고 있는 신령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이 부활절 아침에 우리 결단하셔야 돼요. 내 스타일로 살려고 하면 안 돼요. 내 고집대로 살려고 하면 안 돼요. 내 주관과 내 어떤 신앙의 철학 갖고 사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부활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겠다고 하는 결단이 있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로 살겠다고 하는 결단이 있어야 돼요. 예수로 말미암아 살아야 돼요. 오직 우리가 말이요, 죽으나 사나 우리를 건드리기만 해도 예수 향기가 나와야 돼요. 예수 향기가 나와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입에서 더럽고 추하고 악한 소리 나오면 안 돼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신령하게 와서 기도하는 사람들이에요. 찬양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세상이 조롱하는 것처럼 자기 모순에 빠진 모습을 보이면 안 되는 거예요. 저 사람들은 사랑 사랑이라는 말을 하면서 싸워. 이게 얼마나 모순입니까? 주여 주여 하면서 세상 말 그대로 그대로 하는 입이 돼버려요. 그러니 우리는 한 입 갖고 두 말하는 사람의 모습으로 보이니 무슨 신실성이 있냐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 우리의 삶을 보고 최소한 일치가 되어야, 신실성이 있어야 저 사람들은 정말 믿을만해 라고 하면 신뢰를 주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교회에서 모습이 이렇고 밖에 나가서 모습이 다르면 어떻게 그 사람을 믿냐 말이에요. 그러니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앙을 갖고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은 일치성이 있어야 돼. 겉과 속이 같아야 되는 거예요. 껍데기와 알맹이가 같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요, 어디를 봐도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때 비유로 표현했어요. 수박 같은 성도가 있다. 겉은 포론데 속은 빨개. 어떤 성도는요, 토마토의 비유가 됐어요. 겉도 빨갛고 속도 빨갛다. 여러분, 이 비유는 직접적인 비유로서 적당한 건 아니어도 일리가 있는 표현이에요. 겉과 속이 다른 모습으로 드러나는 거 옳지 못하다고 표현할 때 쓰려고 한 거고, 그랬더니 수박이 잘못됐다는 뜻 아니에요. 비유로서 쓴 거예요. 그냥 겉과 속이 다르다는 단면만 갖고. 토마토 겉에 뻘겋고 속도 자르면 빨간 거 있잖아요. 이런 모습으로 보이니까 일치된다, 최소한 일치된다 라는 차원에서 그 과일을 거기 샘플로 썼을 거예요. 그런데 요번에 무슨 사건이 있었냐면, 어느 토마토가 먹으면 토마틴이라고 하는 이런 이 뭐랄까요, 구토를 일으키고 어지러움을 일으키고 나중에는 죽게까지 할 수 있을 그러한 성분이 발견됐다는 거죠. 성분이 원래 있었는데 그게 미성숙하면 그렇다네요. 토마틴이라고 하는 성분이 토마토에 있는데 그게 <laughs> 성숙하지 않은, 완전히 다 익지 않은 토마토에는 있을 수 있대. 그래서 쓴맛이 난다는 거예요. 그것을 먹으면 구토가 난다고 지난주에 사건이 벌어졌죠. 여러분, 저는 그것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 겉과 속이 같은 것 같아도 미성숙하면 또 독기가 나오는구나. 미성숙하면 독기도 있구나. 자기도 해하고 다른 사람도 해할 수 있겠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 있지요. 우리 주변에서 보이게 하는 거 있잖아요. 영적으로 지금 얼마나 죄악이 우리 교회에 가까이 들어와 있고 깊이 들어와 있고 우리들 심령 속에 얼마나 가까이 와 있고 얼마나 깊이 들어와 있는지 보여주셨잖아요. 저는 이번 사순절기에 하나님 앞에 기대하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게 하실 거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일을 하실 거다 라는 생각을 기대하면서 소망을 시작했어요. 저는 이 부활절 아침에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더 이상 예수쟁이 흉내내지 말고 예수쟁이로 사시기 바랍니다. 가짜 그리스도인 되지 말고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부활의 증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답게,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째째하게 죽음의 권세에 사로잡혀 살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부활 생명을 가지신 주님과 함께하는 성도가 사탄과 짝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며 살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번 부활절에 여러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선포하셔야 돼요. 내 주변에 다가와서 나를 어지럽게 하는 모든 사탄의 권세를 향하여 단호하게 명령하시기를 바랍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였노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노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의 능력을 힘입었노라. 선포하시며 그 죄악 권세를 이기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